당신은 한 번이라도 집안을 둘러보며 그 주변 환경이 당신의 풍요로운 흐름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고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아무렇지 않게 선택한 무해해 보이는 색깔 하나가 사실은 돈의 흐름을 막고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을요? 맞습니다. 집안에서 잘못 사용되었을 때 진정한 에너지 차단제가 될 수 있는 색이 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 색은 많은 가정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색이며 어쩌면 지금 당신의 집에도 있을지 모릅니다. 계속 읽기 전에 댓글에 당신의 새로운 현실을 나타내는 문장을 남겨보세요. 예를 들어, 나의 현실이 변화하고 있다. 이렇게 하면 처음부터 올바른 진동 상태로 마음을 맞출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부자들이 어떤 이유에서든 절대 사용하지 않으려 하는 색을 공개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색이 당신의 금전 에너지를 모르게 소모시키고 있을 수 있는 이유도 알려드릴 거예요. 하지만 그뿐만 아니라 끌어당김의 법칙이 주변 환경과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도 이해하게 되고 당신의 집을 진정한 부와 돈의 자석으로 바꾸는 방법도 배우게 될 것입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우리에게 모든 것이 에너지라고 말합니다. 모든 생각, 감정, 주변의 모든 사물 모두가 특정한 진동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결핍, 두려움, 불안, 정체된 에너지를 가진 것들로 둘러싸여 있다면 어떤 에너지를 끌어당기게 될까요? 바로 그런 것들입니다. 그리고 색은 이 모든 것에 강력한 영향을 줍니다. 색은 단순히 우리의 기분과 감정에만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인생의 많은 시간을 보내며 가장 깊은 감정을 형성하는 공간, 바로 집의 진동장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는 열심히 일한 대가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끌어당김의 법칙의 진정한 고수들은 알고 있죠. 당신이 내뿜는 에너지, 그리고 그 에너지를 강화시켜주는 주변 환경이야말로 돈, 기회, 아이디어, 인맥 성장을 끌어당기는 결정적인 요소라는 것을요. 이제 상상해보세요. 당신은 올바른 에너지를 내고 있지만 집 안이 결핍의 진동을 가진 색으로 가득 차 있다면 마치 거센 물살을 거슬러 노를 젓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부유하고 에너지에 깨어있는 사람들은 이 색이 자신들의 공간을 지배하지 않도록 철저히 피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끌어당김의 법칙의 가장 깊은 원칙들과 일치하는 실용적이고 의식적인 방법으로 이루어집니다. 당신은 이 영상을 보고 나면 내면에서부터 당신의 금전 현실을 바꿀 수 있는 명확함, 동기, 그리고 실천력을 얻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계속하기 전에 특별한 초대를 드리고 싶어요. 매일 당신의 진동을 높이고 진정한 번영을 끌어들이기 위한 메시지, 영상, 가르침을 받고 싶다면 지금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 설정을 켜세요. 그리고 의식과 의도, 실천으로 풍요로운 삶을 함께 만들어가는 우리 커뮤니티에 참여하세요. 진동은 당신이 어떤 콘텐츠를 소비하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매일 당신의 에너지를 높이는 콘텐츠만을 만날 수 있어요. 혹시 들어본 적 있나요?
당신 집의 에너지가 당신의 금전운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말, 이건 단순한 영적인 믿음이 아니라 끌어당김의 법칙의 핵심 원리 중 하나예요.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것들은 진동을 방출하며 우리가 끌어당기는 것을 결정짓는 데 영향을 줍니다. 당신의 집은 당신이 쉬고 꿈꾸고 계획하고 명상하고 살아가는 공간입니다. 이곳은 당신의 사원이며 새로운 현실을 끌어당기기 위한 진동의 출발점이에요. 그런데 만약 결핍의 에너지를 가진 색이 당신의 집에 새우며 들어있다면 그것이 당신의 에너지장에 어떤 영향을 줄지 상상해 보세요. 그것도 모르는 사이예요. 곧 공개될 이 색은 조용히 하지만 확실하게 당신의 잠재의식을 자극하며 당신의 진동 상태를 낮춥니다. 이 색은 눈에 띄게 거슬리진 않지만 풍요와의 연결을 약하게 만드는 진동 패턴을 방출하죠. 마치 스마트폰에서 백그라운드 앱이 계속 작동해 배터리를 소모하는 것처럼 단지 이번엔 당신의 영적, 금전적 배터리가 소모되고 있는 거예요. 이 색은 고대로부터 정체, 감정적 무게, 때로는 상실과 두려움과 연결되어 온 역사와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의식적인 끌어당김이란 진동을 높이는 삶을 말합니다. 마치 풍요가 이미 존재하는 것처럼 생각하고 느끼고 살아가는 것이죠. 그런데 집안에 그와 반대되는 상징, 색, 요소들이 가득하다면 어떻게 될까요? 당신의 끌어당김은 더디고 무겁고 때로는 완전히 막혀버릴 수 있습니다. 이 색은 벽, 가구, 침구류, 카펫, 인테리어의 디테일 등 집 안 어디에나 존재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당신이 아무리 긍정 확언을 하고 시각화를 실천하며 올바른 사고방식을 유지하더라도 환경 자체가 당신의 에너지를 아래로 끌어내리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건 미신의 문제가 아닙니다. 색은 우리의 감정에 영향을 미칩니다. 색채 심리학은 이를 입증하죠. 어떤 색은 진정시키고, 어떤 색은 자극하며, 어떤 색은 불편함을 유발하고, 어떤 색은 영감을 줍니다. 따라서 특정 색이 풍요의 에너지와 어긋난 진동을 발한다면 그것은 실제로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뭔가가 막혀 있는 것 같다고 느끼는 겁니다. 생각에는 문제가 없는데 진짜 문제는 집안의 진동장에 있는 것이죠. 집은 당신의 의도의 연장선이어야 합니다. 즉, 풍요의 에너지가 자유롭게 흐를 수 있는 공간이어야 해요. 그리고 그 색이 무엇인지 알려드리기 전에 지금 한번 새로운 시각으로 주변을 바라보세요. 당신을 둘러싼 것들을 느껴보세요. 무게감이 느껴지는 부분이 있나요? 이유도 모른 채 피하게 되는 공간이 있나요? 어떤 방은 더 가볍게 느껴지고 어떤 방은 당신의 에너지를 빨아들이는 느낌을 받은 적이 있나요? 이 모든 것은 실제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다양한 요소들, 특히 색의 조합이 만들어내는 진동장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제 곧 그 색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에너지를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를 정확히 알게 될 거예요. 많은 부유한 사람들, 에너지에 깨어있는 이들이 집안에 특히 넓은 면적으로 절대 두지 않으려는 그 색은 바로 회색입니다. 그렇습니다. 회색이에요. 처음에는 무해해 보일 수 있습니다. 결국 중립적이고 현대적이며 미니멀리즘이나 세련된 인테리어에 자주 사용되는 색이니까요. 하지만 바로 그 점이 위험한 포인트입니다. 겉보기에는 우아하지만 회색은 중립성, 정체, 감정적 무기력의 진동을 내포하고 있으며 이것이 당신의 집안의 풍요 에너지에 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회색은 흰색과 검은색의 조합입니다. 이 두 색은 에너지적으로 극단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죠. 흰색은 빛과 확장을, 검은색은 내면성 및 주기의 끝맺음을 의미합니다. 이 두 에너지가 섞이면 방향도 추진력도 생기도 없는 색, 즉 회색이 됩니다. 이 진동은 앞으로 나아가지도 확장되지도 않고 그저 머무를 뿐입니다. 그리고 끌어당김의 법칙의 언어에서 정체는 곧 끌어당김의 흐름을 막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회색이 지나치게 많은 공간은 움직임의 에너지를 차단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풍요라는 것은 본질적으로 움직임 그 자체입니다. 돈은 흐르는 에너지예요. 만약 당신의 공간이 우주의 무기력함, 침묵, 단조로움의 진동을 전달하고 있다면 당신이 끌어당기게 되는 것도 똑같습니다. 정체, 장애물, 기회의 부재, 그리고 안락함으로 위장된 결핍이죠. 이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껏 보아온 현대적인 인테리어 공간들 중에 거의 전부가 회색으로 채워진 경우가 얼마나 많았는지. 벽, 소파, 쿠션, 커튼까지 전부 회색 톤. 보기엔 깔끔해 보일지 몰라도 에너지 진동의 관점에서 보면 그런 공간은 아무것도 꽃피우지 않고 아무것도 성장하지 않으며 어떤 새로움도 탄생하지 않는 중립적인 에너지장에 있는 것과 같습니다. 진정으로 번영하는 사람들, 에너지의 원리를 이해하는 이들은 알고 있습니다. 자신이 끌어당기고자 하는 현실에 맞게 주변의 모든 요소가 진동해야 한다는 것을. 그리고 회색은 겉보기엔 조용하고 차분하지만 우주에게는 결단의 부재, 기다림의 에너지, 행동이 아닌 정체를 전달하는 색입니다. 하지만 주의하세요. 여기서 회색을 악마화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회색도 특정한 디테일이나 작은 요소에서는 충분히 조화를 이룰 수 있습니다. 문제는 그것이 공간 전체를 지배할 때 발생합니다. 특히 벽, 소파, 바닥, 커튼처럼 넓은 면적에 퍼져 있을 때 말이죠. 만약 당신의 집에 회색이 많이 사용되어 있고 동시에 당신의 금전운이 정체되어 있다고 느껴진다면 부드러운 시선으로 그 공간을 바라보세요. 그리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이 공간에 있을 때 나는 어떤 기분이 드는가? 이 질문은 매우 강력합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느끼는 감정이 바로 그 공간이 내뿜는 진동의 핵심 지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즘 많은 사람들이 새로운 의식 있는 인테리어로 눈을 뜨고 있습니다.
단순히 예쁘게 꾸미는 것이 아니라 색을 의도적으로 에너지와 영적 실천의 일부로서 사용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집의 시각적 구성과 풍요의 진동을 조화시킬 때 변화는 안에서부터 시작되어 밖으로 퍼져나갑니다. 이제 당신은 알게 되었습니다. 회색이 과도하게 사용될 경우 집안에 정체의 진동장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을, 그리고 지금이 바로 그 에너지를 중화하거나 변화시키는 방법을 이해할 시간입니다. 좋은 소식은 당신이 인테리어 전체를 바꾸지 않더라도 의식과 의도만으로도 작고 간단한 변화들이 큰 전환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당신의 집에 있는 모든 것은 상징적이며 에너지적입니다. 주변에 무엇을 두고 있는지를 의식적으로 선택하기 시작할 때 당신은 자신이 살고 싶은 현실을 공동 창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회색의 존재를 대체하거나 균형 있게 조절하는 것은 그 과정의 일부입니다. 이 색이 가져오는 정체의 진동을 깨뜨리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더 높은 주파수와 활동적인 색상을 공간에 도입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금색, 에메랄드 그린, 빨간색, 노란색, 주황색, 로열 블루 같은 색은 움직임, 확장, 행동, 풍요의 에너지를 담고 있어요. 그리고 굳이 벽을 다시 칠하거나 가구를 바꿀 필요도 없습니다. 단지 디테일에 이런 색들을 추가하는 것만으로도 공간의 진동이 달라집니다. 이 색상들은 쿠션, 장식 화병, 담요, 러그, 그림, 꽃, 생화든 조화든 혹은 초를 통해 손쉽게 들일 수 있어요. 특히 녹색과 금색은 부의 에너지를 강하게 활성화시켜주는 색입니다. 이런 작은 변화만으로도 무생명적이고 중립적인 회색의 장을 끊고 에너지의 흐름을 다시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아주 중요한 요소는 공간 안에 에너지적 의도를 심는 것입니다. 만약 회색을 좋아하고 그 색이 당신과 어울린다고 느낀다면 괜찮아요. 단, 그 공간의 에너지를 의식적으로 재프로그래밍하고 있는지 여부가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다음과 같은 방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허브 연소, 세이지, 로즈마리, 알레크림, 루다 같은 허브로 공간에 정체된 에너지를 정화하세요. 확언, 이 공간은 풍요와 번영의 진동을 발한다 같은 문장을 소리내어 말하세요. 크리스탈 활용, 파이라이트, 시트린, 그린, 쿼츠 같은 크리스탈을 회색이 많은 곳에 전략적으로 배치하세요. 이 모든 방법은 겉으로 보이는 변화 없이도 공간의 진동을 완전히 바꿀 수 있게 해줍니다. 꼭 기억하세요. 정체된 에너지는 어둠과 침묵 속에서 유지됩니다. 그래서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공간을 빛으로 채우고 공기의 흐름을 열어주는 것입니다. 창문을 열어 자연광을 들이고 거울로 빛과 움직임을 반사시키세요. 분수나 풍경 소리, 윈드차임 또한 훌륭한 보조 수단입니다. 이런 요소들은 우주에 여기에는 살아있는 에너지가 흐르고 있습니다라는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자주 가구 배치를 조금이라도 바꿔보세요.
그렇게 하면 공간이 깨어나고 새로운 진동이 작동하게 됩니다. 만약 당신이 회색의 비중 자체를 줄이고 싶다면 간단한 교체부터 시작해보세요. 너무 어두운 커튼을 더 밝은 색으로 바꾸기, 소파 커버를 따뜻하고 밝은 색, 예, 크림색, 샌드 베이지, 연한 골드로 교체하기, 포인트 벽 한 면을 좀 더 생동감 있고 영감을 주는 색으로 칠하기. 중요한 건 회색을 완전히 없애는 것이 아니라 그 색이 당신의 공간을 지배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풍요는 생기 있고 색감이 살아있으며 의식적으로 조율된 공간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당신의 집이 그런 진동으로 변화하기 시작할 때 우주는 흐름, 새로운 기회, 진정한 성장으로 그 진동에 응답할 것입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을 실천하는 데 있어 색상은 단순한 시각적 요소가 아니라 당신의 집을 당신이 원하는 현실의 주파수에 맞춰주는 진동의 지름길로 작용합니다. 이는 곧 색상을 통해 부, 확장, 풍요에 대한 바람을 능동적으로 고정시킬 수 있으며 언제, 어디서, 어떤 의도로 사용하는지가 매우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단순히 유행이나 미적인 이유로 공간을 꾸미는 것과 달리 의도적으로 색을 사용하는 것은 공간이 보내는 미묘한 에너지 신호에 귀를 기울이는 섬세함을 필요로 합니다. 집안의 각 공간은 서로 다른 진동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올바른 색의 사용은 그 공간의 정서적이고 에너지적인 목적을 존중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재정적인 일을 처리하는 공간, 즉 작업실이나 공부방 또는 정리하는 책상이라면 정신적 명확성과 집중력, 생산성을 자극하는 색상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짙은 푸른빛이나 진한 노란빛 계열은 뇌를 자극하면서도 흥분을 유발하지 않아 집중력을 유지하고 자신감을 갖게 하여 원하는 것을 끌어당기기 쉽게 만듭니다. 가족이나 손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거실이나 식사 공간처럼 사람 간의 소통이 이루어지는 장소는 확장과 긍정적 연결을 이끌어내는 분위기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럴 때는 따뜻하고 부드러운 색조인 연한 주황, 복숭아빛, 밝은 갈색 계열을 활용하면 아늑하고 환영받는 에너지가 형성되어 풍요와 좋은 기회를 끌어당기는 데 효과적입니다. 풍요는 결국 편안함과 만족감과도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잠을 자는 공간, 특히 침실에서는 안전하고 깊은 휴식을 유도하면서도 진동을 낮추지 않는 색상이 이상적입니다. 연보라, 따뜻한 베이지, 올리브빛, 초록 같은 색상은 이완과 가벼움을 균형 있게 조화시켜 주어 평화로운 꿈과 감사함에 맞춰진 마음 상태를 유도합니다. 또한 부드러운 대비를 이루는 색상 조합도 매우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흑빛 계열과 생기 있는 푸른빛을 함께 사용하는 것은 안정감과 확장의 균형을 상징합니다. 이 시각적 이중성은 우리의 무의식에 안전하게 성장할 수 있다는 인식을 심어주며 재정과 현실 창조에 있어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색상의 적용은 에너지를 고정시키지 않는 유연한 방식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방석 커버, 테이블 매트, 조명의 갓, 도자기 장식품 등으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중요한 것은 공간 전체를 칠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 유지하고 싶은 진동을 시각적으로 상기시켜주는 앵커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점은 이것입니다. 진짜 올바른 색이란 특정 공간에서 당신의 개인적인 진동을 끌어올린다고 느껴지는 색입니다. 당신이 어떤 방에 들어갔을 때 가벼움, 설렘, 자신감을 느낀다면 그 주파수가 당신과 조화를 이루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것이 바로 끌어당김의 법칙이 감각을 통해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당신의 집을 진정한 풍요의 끌어당김 중심지로 바꾸기 위해 필요한 것은 사치나 과도한 지출이 아닙니다. 실제로 큰 차이를 만드는 것은 당신이 각 공간을 어떻게 에너지적으로 인식하고 관리하고 활성화하는가입니다. 집안에 흐르는 에너지는 우주와 직접적으로 소통합니다. 그리고 그 에너지가 의도적이고 높을수록 당신의 현실 속 금전적 변화는 훨씬 빠르게 나타납니다. 지금부터는 단순한 미적 요소를 넘어선 당신의 집 에너지를 풍요의 자기장으로 바꾸는 강력한 세 가지 실천 팁을 나눕니다. 첫 번째 팁은 잊혀졌거나 망가진 물건의 에너지를 정리하는 것입니다. 정체되어 있거나 숨겨져 있거나 손상된 모든 물건은 혼란과 차단의 진동을 방출합니다. 서랍에 쌓인 잡동사니, 수년간 입지 않은 옷, 고장난 전자제품, 부정적인 감정을 담은 물건들, 이 모든 것은 풍요의 흐름을 막는 죽은 지점이 됩니다. 의식적인 정리를 통해 물리적인 공간만이 아니라 에너지 공간도 비워야 합니다. 당신에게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은 것을 제거하는 순간 당신은 우주에 나는 새로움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는 메시지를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이 행동은 순환의 사이클을 활성화합니다. 이는 끌어당김의 법칙에서 가장 핵심적인 원리 중 하나입니다. 순환하는 것은 번영한다. 두 번째 팁은 집안의 풍요의 포인트를 만들기입니다. 작은 풍요의 제단, 상징적인 물건들이 담긴 트레이, 영감을 주는 책장, 혹은 잘 가꿔진 식물 옆에 수정이나 동전, 긍정 확언을 함께 두는 것 등이 될 수 있습니다. 핵심은 이 공간이 매일 눈에 띄는 위치에 있고 그곳을 바라볼 때마다 당신의 감정적 진동이 즉시 상승하는 것입니다. 이 공간은 집안의 진동 포털이 되며 당신의 풍요로운 삶을 향한 일일 고정점이 됩니다. 이 공간은 향기로 더욱 강화할 수 있습니다. 예, 오렌지 향, 베르가못 같은 상큼한 에센셜 오일은 기쁨과 흐름에 대한 개방성을 활성화하는 데 탁월합니다. 세 번째 팁은 다음과 같습니다. 당신의 집 안으로 들어오고 머무는 모든 것에 의도를 담는 것입니다. 이에는 구매한 물건, 선물, 음식, 방문객까지 모두 포함됩니다. 오늘부터는 새로운 것을 집 안에 들이기 전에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보세요. 이것은 내 집의 에너지를 높이는가, 낮추는가? 이 간단한 질문만으로도 진동이 어긋난 에너지들이 당신의 공간에 들어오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당신이 집을 하나의 신성한 사원처럼 대하기 시작할 때 풍요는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일상의 소소한 부분, 공간과의 관계 속에서 길러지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실천, 막힌 것을 정리하고 에너지 포인트를 활성화하고 에너지장을 보호하는 행위는 당신의 집의 진동을 섬세하게 조율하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집이 높은 진동을 유지할 때 그 공간은 당신의 꿈을 방해하는 것이 아니라 지지해주는 장소로 변화합니다. 이번 영상에서 당신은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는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당신의 집의 에너지가 곧 당신의 금전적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겉보기에 무해해 보이는 색, 회색이 과도하게 사용되었을 때 풍요의 에너지를 조용히 소모시키며 정체의 진동을 만들어내고 돈의 흐름을 막을 수 있다는 것을 알아보았습니다. 또한 다른 요소들을 의식적으로 활용하고 공간의 진동을 재프로그래밍함으로써 이 에너지를 지혜롭게 중화하는 방법도 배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풍요를 끌어당기는 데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는 색상의 활용법에 대해 알아보았으며 조화, 확장, 명료함을 공간에 불어넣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집을 진정한 풍요의 진동 중심지로 바꾸기 위한 간단하고 실천 가능한 세 가지 팁을 나눴습니다. 단순하지만 매우 강력한 에너지적 행동들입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당신이 느끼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방식에 반응합니다. 그리고 당신의 환경은 그 과정에서 능동적인 역할을 합니다. 질서, 의도, 은은한 아름다움으로 진동하는 집은 당신의 가장 높은 에너지의 자연스러운 연장이 됩니다. 그곳에서 당신의 꿈은 힘을 얻고 아이디어는 피어나며 우주는 당신이 바라는 것을 흘려보낼 수 있는 공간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제 당신에게 제안하고 싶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한 원칙 중 단 하나만 골라서 이번 주에 실천해보세요. 공간을 재정리하는 것이든 에너지 포인트를 활성화하는 것이든 작은 색의 변화 하나이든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의식과 의도를 담아 행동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목적을 가지고 에너지를 움직일 때 우주는 반드시 응답합니다. 그리고 빠르게 응답합니다. 진정한 풍요는 돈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당신이 매일 선택하여 기르고 있는 에너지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이 에너지는 당신을 둘러싼 세부적인 요소들, 색, 형태, 의도, 상징, 공간을 통해 형성됩니다. 당신이 집을 풍요의 사원으로 변화시키기로 결심하는 순간 당신은 우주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나는 삶이 줄 수 있는 최고의 것을 누릴 준비가 되었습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당신이 내는 진동에 정확하게 반응합니다. 그래서 집의 에너지를 돌보는 일은 조용하지만 강력하게 당신의 현실 창조 속도를 높이는 방법이 됩니다. 중요한 것은 호화로운 집이 아니라 의식 있고 살아있는 집, 그리고 당신이 되고자 하는 존재와 조화를 이루는 공간입니다. 물건 하나를 옮기고 세부 요소 하나를 의도적으로 조정할 때마다 당신은 자신의 에너지장을 재프로그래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에너지는 기회, 금전, 가벼움, 확장을 끌어당기는 방향으로 향하게 됩니다. 당신의 집이 당신의 꿈과 같은 진동을 내기 시작할 때 모든 것이 바뀝니다. 기억하세요. 우주는 말이 아니라 진동을 이해합니다. 그리고 당신의 집이 풍요로 진동할 때 당신의 삶도 그 진동을 따라 흐르게 됩니다. 당신은 가볍고 긍정적이며 풍요로운 에너지에 둘러싸여 살아갈 자격이 있습니다. 당신의 집을 변화시키세요. 그러면 우주는 당신의 현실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이제 당신에게 한 가지 초대를 드립니다. 아래에 창의적이고 고양되는 댓글을 남겨주세요. 이 콘텐츠 중에서 가장 마음에 와닿았던 부분, 혹은 당장 집에 적용하고 싶은 변화에 대해 나눠주세요. 그리고 아직 구독하지 않았다면 지금 이 순간이 우리와 함께할 최고의 기회입니다. 이곳에서는 매일 당신의 진동을 강화하고 마음을 활성화하며 삶을 풍요의 흐름에 맞춰 조율하는 콘텐츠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끌어당김의 법칙의 힘을 더 깊이 다룰 예정입니다. 꼭 함께해요.